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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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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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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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ku, 너꾸, 너꾸, 꾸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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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ku A S M R입니다. 반가워요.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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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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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어요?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랜만에 찾아왔죠. 어, 요즘에 좀 바빴어서 촬영을 못했어요. 죄송해요. 이번에 지금 보시다시피 낯선 환경이죠. 제가 제주도 여행을, 여행을, 제주도, 제주도 여행을 왔어요. <laughs> 오늘은 사박 오일 중 마지막 날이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여기 체크아웃을 해야 하는 시간이에요. 근데 어, 한 번은 꼭 영상을 촬영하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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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를, 카메라를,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어제도 촬영을 했는데 어, 카메라, 핸드폰이, 지금 이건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말고 카메라로 촬영을 했는데 어, 사진 촬영이랑 막 이것저것 촬영을 했더니 용량이 꽉 차가지고 어, 애매한 데에서 끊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으아. 그래서 다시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별로 없지만 음, 여러분하고 조금 수다도 떨고 여기 있는 물건들, 여기 되게 지금 보시다시피 뭐가 되게 뒤에 많이 막 소품이 배치가 되어 있죠. 이 숙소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어, 소리를 조금 내보려고 해요. 시작할게요.
tapping을 하려면 마이크를 좀 멀리에 둬야 할 것 같은데 소리가 괜찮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여기 있던 유리컵 이렇게 놓고 왔다. 어, 여러분, 어떡하지? 진성으로 얘기해야 되나? 이번 여행은 이번, 여러분 이번 영상은 목소리를 약간 키워가지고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마이크가 멀리 있어서. 일단 여기 숙소는 어, 제주도 이렇게 보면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이렇게 있잖아요. 서쪽, 서쪽에 있는 한림이라는 곳에 있는 어, 독채 펜션이에요. 스테이 서하온이라고, 스테이 서하온, 스테이 서하온, 스테이 서하온이라는 독채 펜션인데 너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를 이제 이 박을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왔더니 사진으로 본 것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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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고 예쁜 거예요. 제가 어, 영상을 이렇게 편집을 해서 아마 뒤에 보여드릴 것 같은데 여기 주변은 그냥 마을이고요. 대로변에, 큰 대로변 바로 앞에 있는 펜션이고, 그래서 그 대로변 건너편에 바다도 보이고 풍차도 보이고 뷰도 좋고 어, 접근성도 그래서 좋고 무엇보다 인테리어가 완전 완전 예뻐요. 카페처럼 되어 있어. 웬만한 카페보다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마당이 있는데 마당에는 자쿠지가 있어서 거기에 이제 뜨거운 물 받아놓고 약간 노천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또 특별함이 있는 숙소예요. 숙소 홍보는 아니고요. 내돈내산이에요. <laughs> 이거는 요 뒤에 배치되어 있던 와인병. 와인 맞나? 과실주. 프로메사 모스카토라는 과실주 병인데 어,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그쵸? 뒤에 이런 빈 병이 되게 많아요. 이 빈 병 하나로 인테리어가 좀 채워지는 것 같아. 약간 병나발 분 사람 마냥 <laughs> 들고 있네. 전 작년 여름 이후로 제주도 이제 오랜만인데 이번에는 동쪽에 이 박 있었고 지금 여기 이 박 요렇게 있었어요. 저는 제 제주 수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동쪽 편애자거든요. 제주도는 무조건 동쪽이에요. <laughs> 그런데 이번에 여기 지금 있는 숙소가 서쪽이다 보니까 서쪽에 좀 이제 돌아다니게 되었는데 그러면 아, 서쪽이 내가 몰랐던 매력이 있구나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전 역시 동쪽이 좋아요. <laughs> 왜냐면 그 이제 중앙, 제주도 중앙 그쪽 오름 많고 막 목장 많고 이런 비자림이나 사려니 숲길, 곶자왈 막 이런 데들이 다 중앙에 있는데 거기 송당리 이런 구좌 여기에 접근하기도 동쪽이 좀 더 수월하고 동쪽 해안가에 있는 바, 바다가 제 눈에는 더 이쁜 것 같고 음, 카페도 훨씬 갈 데가 많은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느낌인 건지 실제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실제인 것 같거든요. 제가 워낙 제주도를 많이 와봐서. 근데 유튜브 찾아보면 이제 제주 브이로그 이런 거 찾아보고 하면 서쪽 여행 브이로그가 훨씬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아무래도 서쪽에는 좀 핫한 그런 카페라든가 어, 숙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동쪽보다 갈 곳이 적지만 그런 데들이 적은 그곳들이 다 인기가 많은 데야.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닌. 그래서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동쪽을 좋아해요. 요거는 예. 지금이 딱 제주에 유채꽃도 있고 갯무꽃도 있고 이렇게 꽃들이 많이 피어나는 시기예요. 벚꽃은 뭐 이제 져서 아쉽지만 그래서 또 사월 제주의 매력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딜 가든지 일단 노란색 유채꽃이 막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들판도 초록색으로 막 변하는 시기여가지고 초록초록한 것들이 눈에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날씨는 아직 좀 바람이 많이 불고 하다 보니 추운데 그래도 맑을 때는 좀 따뜻하고 아니 아니 사월은 아직 추워요. 아니요, 이랬다 저랬다. 제주도 사월은 춥습니다. 그래서 반팔은 절대 안 되고 이렇게 긴팔, 가디건, 그리고 어, 얇은 패딩, 얇은 겨울옷 같은 거 꼭 챙겨야 하는 아직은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안 챙겼어. 그래서 여러 겹을 밤에는 막 입고 밖에 나갔다 오고 그랬어요. 이거 소리 좋은 것 같은데. 저는 핸드폰으로 ASMR 영상 촬영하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얼굴이 너무 더욱 부담스러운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얘를. 지금 아침을 안 먹은 상태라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요. 어떡해. 제가 요즘에 한 사 주 동안 영상을 못 올렸더니 어, 어떤 분에게는 메일도 오고 인스타 디엠도 오고 어, 무슨 일 있냐고 왜 안 올리냐고 그렇게 어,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무슨 일 있는 거 아니고요. 그냥 <laughs> 좀 바빴어요.
바빴는데 마침 또 제주도에 가는 날짜가 딱 돼가지고 안 되겠다, 제주도에 가서라도 좀 영상을 찍자 하는 마음에 마이크를 챙겼어요. 어, 배고파. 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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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원두, 커피, 원두, 커피, 원두. 여기, 아이고, 여기 숙소 사장님이 카페도 운영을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커피 맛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커피 원두까지 이렇게 제공이 되어 있고. 음. 그나저나 여러분들은 잘 지내셨나요? 아까도 제가 입버릇처럼 물어봤나요? 기억도 안 나네. 제 얘기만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댓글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남겨주세요. 얘를 여기에 넣어볼까요? 갈아볼게요. 아우! 아, 이렇게 조금만 갈아봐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좋은 소리가 날 줄 알았는데 벅벅해. 모기. 여러분, 저는 이제 어, 너무 짧아서 죄송해요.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음, 조금 빨리 짐을 챙겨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봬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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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